이렇게 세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다시 나가봐야죠. 어제 샀던 빵을 아침 대용으로. 근데 맛있다. 당이 과다 충전되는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은 라라포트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텐진 미나미역으로 가고 있어요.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이런 식으로 틈틈이 물길이 있어요. 지하철, 서브웨이, 텐진 미나미. 뭔가, 어, 뭔가 이거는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써있는 것 자체가? 그냥 한국인데? <laughs> 그치? 이런 식으로 다. 저희는 하카타. 오, 하카타 일 번 트랙. 어디야? 저 있다. 삼십구 분에 온대. 스크린 도어가 낮아요. 여기서 탈까? 하카타 버스터미널 제이알선 시칸센. 그리고 아마 제이알선 타도 되는데 저희는 버스 타려고요.
쓰게.
이게 <laughs> 아까 내가 몇, 어디로 나가야 된다고 했지? 아이씨카드.
삼백구십 엔밖에 안 남았어.
어? 여기서 이제 아이씨카드 충전은 한국어 현금 충전, 그리고 하면 영수증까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스트 오 번으로 가야 돼서
현위치. 현위치가 어딨지?
여기 이렇게 완전 도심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타려고 합니다. 이렇게 시작된 또 버스. 여기서 한 십구 분 정도만 가면 바로 라라포트. 물론 라라포트 가는 게 다른 전철을 타가지고 거기서 십오 분 걸어가는 것도 있는데 이 버스는 바로 그 앞에까지 갈 수 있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일본 학교 라라포트에 내렸습니다. 나카 파이브 촘이라는 정류장이고요.
근데 저거 시간 몇 시였지?
뭐가?
움직이는 시간? 저녁 아니었나?
정각마다.
정각마다?
정각일걸? 어. 그리고 저녁에는 그거야.
그러면
그냥 애니메이션 틀, 틀어. 저 벽에다가.
아, 그럼 낮에 와야 되네?
이 옆에는 건담파크라고 간단하게 건담 관련된 제품들을 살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라, 라라포트의 트렌드마크 건담이 이렇게. 와, 진짜 크다. 멋있다. 설명이 있습니다. 라이프 사이즈. 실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오.
이렇게 라라포트로 들어오면 오, 이렇게 마켓이 있고요.
우와.
우와, 와, 귀여워. 이거 뭐야? 오, 이렇게 바로 빵집. 나 밥을 먼저 먹을까?
여기 맞아.
약간
타이토엔. 형 올라가야지.
하나 더 올라가? 이거 어... 그 한번 쭉 보면서 갈까?
그래?
삼 층으로? 약간 코엑스 느낌?
타임스퀘어.
어, 타임스퀘어 느낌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라라포트가 되어 있어요. 그럼 삼 층으로 올라갈까? 바로?
그럴까?
삼 층 가서 먹고 바로 사 층으로 가자. 일단 밥 먹으러 삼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보이는데 들어가려고요. <laughs> 와, 진짜 넓다.
그치. 라멘? 라멘인데?
라멘인 것 같아.
한식, 여긴 한식이네. 다.
그니까. 근데 인기가 많아. 이렇게 한식 김밥을 파는데요. 오, 인기가 많나 봐요.
비빔밥, 냉면, 해, 해물 순두부찌개.
저는 여기로 교자에다가 라멘 이걸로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게 면 읽기 정도인데 딱딱이랑 보통, 보통이고요. 그리고 저는 드링크는 메론소다, 그리고 select, 그 다음에 천이백삼십 엔이어서 결제하면 적립하는 카드가 없죠. 그리고 이번에는 cash로 내겠습니다. 간단하죠? 아, 아, 오케이. 아, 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교자를 시켜가지고 교자는 이게 익는데 오 분이 걸린대요. 원래 라멘은 저기서 바로 받을 수 있는데 교자는 오 분이 걸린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진동벨을 주셨습니다. 저는 동전 지갑을 안 해서 그냥 지퍼백에다가 넣었어요. 그리고 이런 동전을 정리할 수 있는 것도 구매해서 가봤고요. 근데 이게 은근히 편해요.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렇게 다섯 개밖에 들어가지 않는 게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이렇게 동전별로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어.
한국어 설명이 없어서 뭐 이렇게 나 오므라이스 시켰거든.
아. 아, 오므라이스 했어?
어, 근데 뭐 이렇게 설정하는 게 많았어. 뭐 맛이나 강도나 뭐 이런 거겠지?
어, 맞아, 맞아.
근데 뭔지 몰라서 그냥 기본으로 했어.
어. <laughs> 나는 메론소다 해봤어.
메론 소다? 근데 거긴 콜라밖에 없었어.
아, 그래? 일본은 메론 관련된 게 많잖아. 안 그래도 나 그거 못 먹었잖아, 스타벅스에서. 메론 of 메론.
그게 아마 거기서만 파는 걸걸?
그러니까 먹자니까.
근데 그때 너무 배부르기도 했어. <laughs> 그리고 전철 바로 타러 가는데 들고 탈 수가 없잖아. 짠. 이렇게 라멘이랑 교자 그리고 메론 소다까지 했습니다. 우와, 문이
왜?
<laughs> 빨, 빨대를 떨고 당당하게 걸어오고 있어. 오, 오, 괜찮은데 문이 거도? 난 이렇게 간장. 근데 나쁘진 않아. <laughs> 바로 이 펭구는 거야? 아, 맛있다. 맛있는데? 음. 음. 나 오늘 얼마야?
나? 천칠백삼십 엔.
천칠백삼십 엔? 천이백삼십 엔. 그리고 신기하게 화장실 옆에 실내 매 층마다 흡연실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흡연하지 않아서 화장실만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음식점을 나오면 어, 여기 이렇게 있었네. 굳이 그렇게 안 돌아봐도 됐었네.
그러네.
이렇게 나오고. 어, 이게 고등어. 아, 나 이거 순간 한국식인 줄 알았어. 우리 계속 왜 뒤쪽에서부터 봐?
그거는 여기가 불친절한 거야.
<laughs>
입구에 나왔어요.
여기가 입구 아니야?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오, 어? 어, 이게 등신대네. 이렇게 간단하게 점프를 봤습니다. 여기는 삼 층이고 이제 저희는 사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뭔가 막 쇼핑하는, 오, 오, <laughs> 역시 포켓몬은 지나칠 수 없지. 어, 마리오도 있어. 어, 팬텀이야. 근데 애기 옷인가 봐.
응. 그리고 티는
모르겠다. 어, 액트 원은 뭐야?
어?
후쿠오카 포켓몬 센터도 갈 건데, 아, 그냥 캐릭터 용품 다 파는 건가 보다. 않고 먹길래. 이거는 포켓몬 센터를 또.
근데 귀여워서?
나 고래왕 있어요? 어, 저기 건담. 사 층으로. 아, 이렇게 건담이.
입구에는
이렇게 건담 보고 이제 어, 이게 뭔가, 어, 이것도 팔아. 반프레스토 고래왕자. 어, 빠마도 진짜 귀여워.
어우.
어, 근데 힘이 괜찮다. 됐어? 잘 찍어야 돼?
근데 그, 그렇게 가면 일로 빠질 것 같은데? 내 말이 맞죠?
아, 이게 무겁네. 아이씨, 어렵네. 나 이거 해볼래, 그럼 고래왕자. 어?
되겠다, 이거는.
에? 에? <laughs> 에? 뭐야, 일본은 힘 약하지 않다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안 돼!
뭐야? 아, 여기 걸린 거야?
안 돼! 아!
아, 너무 아깝다. 와, 진짜 한눈 파는 사이에 돈이 사라졌어요. <laughs>
나도 건담도 볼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체육관처럼 돼 있네.
날씨가 완전.
달리기 시작하자고? 진심이야? 안 돼, 힘들어. 동물 카페였어.
우와. 그럼 얘도 살아있는 애였어?
나무늘보 아니야?
어.
살아있나봐. 대인이 천삼백이십 엔, 소인 팔백팔십 엔. 이렇게 바깥에서 볼 수 있어요. 바로 여기 앞에. 앞에서 이렇게. 그리고 저쪽이 아까 그 옥상. 이렇게 삼 층. 애기용품이랑 여기도 애기용품 사이에 이렇게 가챠가챠 샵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어, 가챠가챠. 가챠샵 크기는 이 정도예요.
차차.
뭐야 뭐야 뭐야?
예.
오! 아, 아, 그, 그래도 그나마 얘가 아니어서 다행이긴 한데.
어? 어, 하나가 아니네? 뭐, 뭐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다 세트.
아, 어.
일단 마릴, 마릴 하나, 눈이먹이.
오.
어? 어, 달라. 뮤.
어, 뮤.
어?
하나 남았어.
아, 눈이먹이.
오케이, 일단 내 거 하나 생겼고.
<laughs> 눈이먹이.
눈이 먹이야, 또? 뭐야?
아!
또야? 어!
어, 뭐야. 아.
마릴.
아니, 여기 보라색이 진짜 많이 있는데 왜 다 위쪽에 있어? 오!
드, 드디어 나왔다.
아, 아, 이거 봐봐. 이게 뭐냐고. 일단은 당이 떨어져가지고 공차나 고디바 가서 뭔가 마시고 좀 확인 좀 한 다음에 다음으로 이동하려고요. 아, 벌써 짐이 빠졌어. 몇 시야?
두 시네 벌써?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두 개에서 천이백사십 엔. 아직 본 게임을 시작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지친데요? <laughs> 뭔가 집중하고 하냐고. 와, 당이 떨어졌어, 당이. 이렇게 이제 라라포트 쇼핑이 끝나고 이제는 하카라 아뮤 프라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건담. 라라포트 앞에 바로 버스. 저희는 사십오 번 버스를 탈 겁니다. 지금 애들이 하교하나 봐요. 귀엽다. <laughs> 하카타 스테이션에 왔습니다. 일단은 하카타 스테이션에서 아뮤 프라자 바로 팔 층이었나? 그 바로 포켓몬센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뮤 프라자가 있습니다. 여기 팔 층으로 오면 이렇게 포켓몬센터. 와, 이제 후쿠오카, 이렇게 후쿠오카 포켓몬센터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랑 이거 같은 각, 이렇게 이거 봐봐. 와, 이거 뭐야? 예, 리자몽. 이런 가구 같은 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디즈니 스토어, 이렇게 디즈니 스토어가 있어요. 이렇게 디즈니 스토어가 있고, <laughs> 죽어, 죽어가, 우리 둘 다 죽어가. 그리고 이제 아, 뭔, 갑자기 시간이 훅 지나가가지고 이제 지하, 지하 아니 일 층 가가서 특산품이나 이런 거 사고 이제 저희는 캐널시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특산품을 선물 같은 거 한번 사려고 하는데, 아, 이거 그거다.
아, 그래?
이렇게 생긴 거. 천이백사십오 엔, 만 이천사십오 엔. Tax free를 받아야 되는데요. 데이토스에서 내려서 일로 가야 된다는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tax free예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여권, 상품, 영수증. 한국 분이신가? 한국말을 할 줄 아셔서 편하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식품 이외는 오천오백 엔 이상, 식품은 사-, 오천사백 엔 이상부터가 세금 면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할 때 면세가 되는지를 다 물어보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모든 제품 다 면세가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저희는 여기서 쇼핑을 아, 너무 좀 정신없이 봐서 이제 빨리 캐널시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걸어서요. <laughs> 걸어가고 있어요. 짐을 바리바리 들고. 아, 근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잠만보 포켓몬센터 가면 이거 추천드려요. 진짜 꿀팁. 그냥 파는 것보다 훨씬 싸고 좋아요. 또 여기가 이제 캐널시티. 이렇게 드디어 캐널시티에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의도치 않게 구경을 하게 됐어요. 어, 이런 거 판다 문화. 네, 지브리가 있어서. 지브리. 어, 귀엽다. 어, 진짜 귀여워. 어, 나 그,
이거, 이게, 이, 이 노란 돼지.
어, 맞아. 붉은 돼지.
붉은 돼지.
노란. <laughs> 오, 뭔가 진짜 많다. 우와. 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이거 육, 육백육십 엔밖에 안 해.
그치?
어. 이거 꽤 시원한데? 이거 봐봐. 어, 근데 문이 확실히 좀 돌아왔네, 다시.
응? 그래?
어, 이것도 귀엽다. 저거 같아.
これがにせんなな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す。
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ございます。
고구마 <laughs> 바구니. <laughs>
옥수수.
아, 옥수수. 어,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거 열기 전까지 몰라. 오백 엔. 이제 남코 클로스 스토어. 제가 원하는 데가 바로 여기예요. 왜냐하면 남코 가챠. 와, 아홉 시까지 바로 가챠. 이렇게 엄청 크게 있는데요. 하이.
이거 네 개, 세, 세 개 다 좋아. 이 사, 오 번은 싫어.
<laughs> 걔는 암컷.
얘는 뭐야?
오, 첫 번째다.
여기다.
메인.
오, 좋아, 좋아.
다행이다. 오, 잘 뽑네. 진짜 제가 제일 원했던 거. 이게 최근에 나온 거예요. 와, 나 이거 네 개 다 골고루. 보이지가 않아. 일단 여러 개 한번 뽑아볼게요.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뚜꾸리.
그리?
어, 이게 이번에 나와. 뭔가 굉장히 많이 샀어요. 그 순식간에. 또 나카스도 가야 돼가지고 많이 보고 싶었긴 했는데 거의 못 봤어요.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촉박했어요. 다음에 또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다시 와봐야죠. 이렇게 저녁에 강. 어, 진짜 예쁘다. 근데 저기에 보이는 데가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예요. 저기로.
아, 그것도 먹고 싶다. 아, 내일 그거 먹을까?
뭐?
코코이치방?
아, 그래? 이제 짐을 다 풀어놓고 나카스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사 분. 너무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금요일 저녁이어서 왠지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아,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가 다 왔어요. 저긴데 왠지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오, 캐러시티! 에이? 저기였었어 바로? 봤을 때는 가까운데 우리가 힘들어서 그런가 봐. 이렇게 여기 위가 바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짠.
일단 일단 가보고. <gasps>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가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인데요. 자리가 있을지. 나 지금 얼굴이 완전 뺀질뺀질해졌어. 빛나.
뺀질인데.
거의. 그치, 자리가 없지.
응.
여기 다 웨이팅인가 봐. 근데 그냥 라멘 파는 것 같은데?
라멘하고 꼬치하고 어, 오뎅.
여기로 왔어요. 그 나카스 <laughs> 바로 여기로. <laughs> 먹어볼까요?
음, 술 맛이 거의 없네.
<laughs>
그냥 그거 같아. 김 빠진 콜라 먹는 거.
확실히 근데 어제가 더 맛있긴 해. 뛰었다 일어났어.
아, 다행이다.
<laughs> 어떤 이렇게 간단하게 나카스에서 먹고 이제는 이 차로 가려고 합니다. 뭔가 나카스는 제대로 된, 제대로 못 먹었지?
맛이 없었어요.
<laughs> 맛이 없어가지고 뭔가 좀 맛있는 걸로 입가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싸지도 않아요.
<laughs> 맞아.
진짜 조금 시켰는데 오만 원이 나왔어.
그 자리세 오토시라고 그런 것도 내야 되기 때문에. 다만 근데 view를 보기 위해 저기를 가는 건데 솔직히 view를 볼 수가 없었지 않았어?
너무 구석탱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계속 그 강가를 걸어 다녀요, 사람들이.
찌그러져서 먹었어요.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어제 해변이 훨씬 더 나았다. 그치? 그리고 이 차로는 어제 실패했던 곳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써있어요.
여기서부터 보여줄게.
고생했어. <laughs> 와. 명란젓, 소시지, 닭똥집. 이미 나와도 괜찮아? 뭐래? 뭐래? 여기랑 뭐가 더 나아?
음, 맛은 약간 거기가 더 맛있는 것 같고.
아니, <laughs> 어, 약간 별별로 하자.
아직 이거밖에 먹어봐서.
이게 우리가 어제 마신, 마신 하이볼인 것 같네.
음, 음, 맞다, 맞다.
그치, 그치. 마지막으로 나온 하루 말린 오징어. 오징어. 산토리가 한국에 잘 안 들어왔었어, 코로나 때.
그래?
<laughs> 일본의 마지막 밤 괜찮았나요?
이.
<laughs> 아니, はい라고 해.
아, いいです.
いいですか? 아, 아, 나 여기 빛번짐 얼굴 반질반질. 꼬치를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얼굴에서 이런 기름기가.
완전 꽃미남이네.
<laughs> 꽃미남데스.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이 일본의 마지막 밤이어서 마지막 세븐일레븐은 아니지만 일단 세븐일레븐을 가고 있습니다.
そうですね.
はい.
칫솔이 이 정도는 돼야 칫솔이지.
얼마야? 이건 뭐야?